이 영해 지역에서 동학농민혁명 기념사업회에 발족을 하시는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서울서 먼 길을 내려오셔서 영양지역을 답사하시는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뵙고 말씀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함을 먼저 용서하기 바랍니다. 아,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영해의 의거와 이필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해월 선생이 이 영양, 영해에서 조금 떨어진 영양이라는 곳으로 들어온 것에 관한 것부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천팔백육십사 년에 수운 최제우 선생이 해월 선생의 스승이죠. 수운 대신사께서 조선조 조정에 체포가 돼서 대구에서 재판을 받고 대구 관덕정에서 천팔백육십사 년에 차명을 당합니다. 차명을 당하기 바로 전에 해월 선생이 옥리 하인으로 변장을 하고는 그러고는 아, 이 옥중에 들어가서 스승님을 만납니다. 그랬더니 스승님께서 유시를 한편 전해주고 그리고는 고비 원주 멀리 날아 도망하라 하는 가르침을 내렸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는 성을 나와서 곧바로 안동으로 갑니다. 고비원주는 다만 멀리 도망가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 가르침을 멀리 멀리 이 세상에 펴라는 그러한 의미가 담긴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해월 선생님께서는 이후 안동을 거쳐서 죽변을 거쳐서 울진이죠. 그쪽을 거쳐가지고 아, 영양으로 들어간 것이 천팔백육십오 년이 되겠습니다. 이 해월 선생이 그곳으로 들어갔다는, 거기에 있다는 소문이 나니까 도처에 숨어있던 동학 도인들이 모여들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이 일월산 중에 있는 작은 마을 윗대티는 마치 동학을 다시 재건하는 열기가 막 피어오르는 그와 같은 마을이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해월 선생은 동경대전과 용담사를 구송, 입으로 전부 외워내고 문식이 있는 제자가 그것을 받아써서 그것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아침과 저녁에는 기도식을 봉행하고 또 스승인 수운 대신사께서 하늘님으로부터 도를 받은 사월 오일, 그리고 수운 대신사께서 돌아가신 삼월 십일, 수운 대신사에서 태어나신 시월 이십팔일, 이렇게 세 날에는 제례를 모시는 그러한 의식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아, 이러, 이러한 그 세월이 한 오 년쯤 지난 어느 날이죠. 그때 이필제라는 사람이 영해에서 심부름을 시켰다 하고 이인원이라는 언이라는 이인언, 언이라는 동학도가 찾아왔어요. 이 인원의 말에 의하면은 이필제는 계해년 천팔백육십삼 년에 동학을 입도를 했다. 그런 그, 아, 이야기고, 그런가 하면 동학이 입도를 하자마자 칠, 팔 년 동안 지리산에 들어가서 스-, 있는 바람에 그간의 스승인 수운 선생이 그러한 어려운 일을 당한 것도 모르고 있었다. 이제 지리산에서 나와서 보니 이 일이 이렇게 됐다. 그러니 제자된 사람의 도리로서 어찌 스승의 신원을 해, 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그러니 해월 선생 역시 제자된 사람으로서 이 신원의 운동에 참여를 하라 하는 그러한 전갈이었습니다. 근데 실상 이필제는 여러 기록을 보면은 천팔백오십구 년에 이홍이라는 이름으로 변란을 기도하다가 고변으로 인해서 수포로 돌아왔고, 같은 해 오월 달에는 영주로 유배를 가서 일 년 동안이나 유배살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관의 지목을 지속적으로 받는 사람이에요. 그런가 하면 천팔백육십일 년, 천팔백육십육 년, 천팔백육십구 년 이 진천이나 목천 등지로 다니면서 변란을 기도했지만은 고변 등으로 인해서 실패를 하고 말았어요. 아, 그런가 하면 천도교의 기록에 의하면은 천도교의 천, 아, 천도교 창건사 하는 기록인데, 그 역사책인데 이돈화라는 분이 썼어요. 거기에 보면은 수운대인사께서 아직 득도하기 전에 천하를 떠돌아다닐 때 세제 근처에서 도적을 만났는데 도적을 거기서 감화를 시켰다. 그 이후에 도적의 두목이 영담으로 찾아와서 입도를 했는데 그 사람이 이필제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록으로 봐서는 그 말도 맞지를 않고 이 천도교 창건사 역시 잘못된 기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다 이필제는 천팔백칠십 년에 진주에서 변란을 기도하다가 고변에 의해서 영해로 들어왔습니다. 아, 영해는 여러분들이 잘 아다시피 향권을 가지고 천팔백사십 년에서부터 다툼이 있었어요. 영해는 특히 이 구향과 신향의 싸움이었는데, 구향은 영해를 우지자지하는 다섯 그러한 시족이었어요. 아, 영양남씨, 무안박씨, 재령이씨, 안동권씨, 태영백씨 등의 오 대 가문이 이 영해를 전부 잡고 있었는데, 이, 이, 이들을 구향이라 불렀다면은 신향은 바로 이들 가문에서 나온 그러한 서출들이 되겠습니다. 이런 서출과의 향권 다툼이 있었는데 구향의 승리로 끝났어요. 이 신향들은 대부분 나중에 동학에 입도를 해서 동학교도들이 됐습니다. 그래서 신향과 구향의 갈등이 있는 틈새를 비집고 이필제가 영해로 들어왔던 겁니다. 그런가 하면 영해는 수운 대신사 시절부터 박하선이라는 접주가 있었는데, 이 박하선 접주가 관에 가서 곤장을 맞고는 죽었어요. 비명행사를 한 거죠. 그래서 그 아들 박사헌이라는 사람이 관에 대한 어떤 그 복수심에 불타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신향과 구향의 어떤 그 뭡니까? 그, 어, 대립과 그런가 하면은 박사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어, 관에 대한 복수심, 이러한 것을 비집고 들어와서 이필제가 사람들의 마음을 충동시켜서 교조 신원 운동이라는 대명분을 내걸고는 변란을 기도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영양에서 사람을 많이 모은다고 그래 봐야 한 백 사람 정도뿐이 모으질 못해요. 영해에서 모으질 못하니까 당시에 이 경상도 북부 일원의 모든 동학교도들과 연계되어 있고 동학교도를 장악하고 있는 해월 선생을 만나서 어떤 그 인적 지원을 받으려고 사람을 보냈던 거죠. 그래서 이, 이 해월 선생이 답변이 신통치가 않으니까 이필제는 이일연, 박군서, 박사헌, 권일현 등등을 네 사람을 다섯 번이나 계속해서 사람을 보내요. 천팔백칠십 년 시월에서부터 천팔백칠십일 년 이월까지 이렇게 사람을 보내서 사람을 협조를 해라. 이 교주신원운동을 하자. 이러고 졸르는 거죠. 그래서 해월 선생이 거기에 견디지 못해서 해월 선생과 강수가 만나기로 결정을 하고 영해로 가서 이필제를 만나요. 근데 이필제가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이 사람은.
단군의 영이 유방으로 태어났고 유방의 영이 주원장으로 태어났다. 또 단군의 영이 다시 오늘 태어났는데 내가 단군의 영을 받고 태어난 사람이다. 그러니 수운 선생의 신원을 해야 된다. 그런가 하면은 이 영해부를 접수해서 그 힘을 가지고 조정을 침범하고 그래서 그 힘을 키워서 중국을 점령해서 자기가 천자가 되겠다. 이런 엉뚱한 소리를 이필제가 합니다. 사실 이필제는 왜 이런 소리를 했는가 추측을 해보면 나이 스물여섯 살 때 풍기에 갔었어요. 풍기가 외관데 거기에 갔더니 허생관이라는 사람이 그 이필제가 저 풍모가 크고 소리가 크고 기력이 있어 보이니까 세 번이나 찾아와가지고 어 당신 같은 사람이 나라를 위해서 큰 일을 해야 될 것이고 그래서 북벌을 해서 나라의 그 치욕을 갚아야 될 사람이다 라고 격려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이필제는 병자호란 이후에 일어나는 북벌론에 매료가 됐기 때문에 이 중원을 정벌한다는 생각을 한 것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럼 왜 하필 영해냐? 영해는 아까 말했지 신양과 구향의 갈등이 있었고 또 동학의 그 접진 박사원이 관에서 죽고 그 아들이 원한을 갖고 있고 그래서 그러한 것을 갖다가 틈을 비집고 들어왔지만은 들어온 것도 있지만 영해는 부입니다. 우리가 주, 부, 군, 현, 읍이라 그래서 뭐 한성부는 빼놓고 주가 제일 커요. 그 다음에 부가 있고 군이 있고 현이 있고 그렇습니다. 부는 아다시피 목사가 다스리게 되는데 정산품이 목사가 다스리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영해는 그 당시에 부로서 이 동해안 일대에서 가장 큰 강릉을 빼놓고는 가장 큰 그러한 마을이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하면은 왜구가 동해안으로 침범을 하게 되는데 바로 영해가 오늘로 말하면 동해 해군 사령부와 같은 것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마을이었어요. 그래서 큰 고을을 접수를 하고 그 힘을 받아서 서울을 접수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또한 영해가 이렇게 선택은 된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필제는 이름이 이군수란, 군수, 이군수란 사람인데 양반의 자제로서 한량이었다 그래요. 한량이라는 것은 묵과 급제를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름을 수없이 바꾸고 성도 수없이 바꿔요. 아까 천팔백오십구 년에 난을 기도했을 때도 이홍이라 그랬고 창석이라고 했고 주성치라고 했고 주지문이라고 했고 진명숙, 이일회, 이재발 이렇게 많은 이름과 다 수많은 성씨를 써가면서 이 마을 저 마을을 다니면서 변란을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당신이 당시 시대가 너무 살기 힘들고 탐관오리에 의해서 어떤 그 자행되는 것이 많기 때문에 민심이 그렇게 좋지 않고 민심이 들끓어요. 그래서 이러한 그 민심들과 함께 변란을 주도하는 사람들의 어떤 것은 대체적으로 당시 그 난세에 등장하는 정감록을 받들고 역성혁명을 기도를 합니다. 근데 이 필제는 이 필제, 필자가 이 돌필자인데 돌필자가 활궁자 가운데 흰백자가 있어요. 흰백자를 중심으로 왼쪽 오른쪽에 활궁자를 가졌어요. 그걸 가지고 궁궁 의뢰를 할 때 궁궁이 바로 나다, 이러한 얘기를 했죠. 그리고 이, 어, 이, 이 필제는 을유생입니다. 을유생은 천팔백이십오 년이 을유생이에요. 아, 해월생은 참고로 천팔백이십칠 년이니까 두 살 많지요. 그래서 을유생일 때 궁궁 의를이 바로 나다. 을유생이라는 걸 들어가지고, 아, 그런 그 정감록에 나오는 그러한 궁궁의를 가지고서 사람들을 모아들이고, 그래서 역성혁명을 꿈꾸던 지금까지의 민란을 주도했던 사람들과 성향이 별로 다른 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형제봉 아래 병풍바위 산간에 있는 박사원의 집에서 어, 활동 근거지를 삼고서 난을 기도를 했던 것이죠. 근데 이 필제는 이 영해, 영해에, 영해에서 사람을 모아봐야 백명군이 모을 수가 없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듯이 해월 선생을 통해서 한 많은 사람, 경상도 일원과 강원도 일부에서의 동학교도 모두를 모으려는 데 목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해월 선생과 강수가 이 필제를 만나고 돌아오면서 각처의 동학 지도자들을 만납니다. 근데 각처의 동학 지도자들이 전부 이 필제에 동조를 해요. 왜 동조를 하겠어요? 선생님인 수운 최제우 선생의 신원을 한다는데, 교주 신원을 한다는데 그 대명분을 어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선생님의 신원을 하는데 우리 다 일어나야 된다. 대명분이라 그렇게 무섭습니다. 그러나 해월 선생이 볼 때는 아직 이것은 시기상조고, 그리고 그만한 힘도 되지도 않고, 그런가 하면은 이필제라는 사람을 만나보니 도저히 믿을 사람, 믿을 것 같지가 믿음성이 없다 이거죠. 그런데 각처의 동학 지도자들은 전부 일어나야 된다 쪽으로 가닥을 잡았어요. 그래서 각처의 사람들 전부 만나고 왔습니다. 그러고는 다시 그 영양의 윗대치에 있는 동학 지도자들에게 와서까지 물어보니까 그 사람들까지도 이건 해야 된다, 해야 된다는 쪽으로 가닥을 다 잡아놨어요. 그래서 대세에 어쩔 수 없이 해월 선생이 동원령을 내립니다. 그 동원령으로 십육 개 군에서 오백 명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래서 삼월 십일 그 수운 최제우 선생께서 참형을 당한 그 날짜를 잡아가지고 그 형제봉 아래 병풍바에서 밤중에 군제를 치고 그 다음에 영해 부를 향해서 출격을 합니다. 출격을 해서 그래가지고는 영해 부사 이정을 단칼에 죽여버려요. 이정을 죽인다는 것도 또 문제입니다. 이정을 단칼에 죽여버리고 영해부를 장악한 뒤에 아, 날이 밝자마자 그 관아의 문을 활짝 열고 쌀을 퍼놓고 돈을 내놓고 사람들한테 가져가라 말이야. 근데 사람들이 후환이 두려워서 안 가져가고 다 도망가 버렸어요. 그러니까는 호응도가 전혀 없던 거죠. 그런데 이필제가 당황을 하고 있는데 경상도의 군영에서 군을 내가지고 공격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 공격을 받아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필제와 도망을, 이필제가 도망을 가서 어디로 들어가냐? 아, 영양의 일월산 아래에 있는 윗대치 마을로 도망가서 숨었어요. 그런데 그 윗대치가 산간 마을이 동학교도들의 소굴이라는 것이 이제 소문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영양 당시에 그 원님이 군대를 풀어가지고 습격을 합니다. 그래서 해월 선생과 이필제가 몸을 피해서 도망을 나옵니다. 아, 해월 선생은 그 이후에 여러 고초를 겪으면서 태백산 속에 들어갔다가 영월로 갑니다만은 이필제는 다시 문경에서 어, 또 난을 일으키다가 잡혀서 사형을 당합니다. 그때에 오백여 명의 동학군들이 어떤 부당한 삶과 또 이 그 탐관오리에 어떤 그 억압을 이기지 못하고 분연이 일어났던 거죠. 그래서 희생을 당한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일어난 것은 어, 천팔백 년대, 천팔백 년대 중반, 특히 천팔백 년 육십이 년에 아주 그 굉장히 많은 민란이 전국적으로 일어나게 되는데 수없이 민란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영해에서 일어났던 그 영해의 이 일은 또 이필제의 관계는 어떠한 이름으로 우리가 불러야 되는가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민란이라고 하기에는 그 당시 희생되었던 어떤 동학교도들에게 너무나 부적절한 그러한 그, 어, 이름인 것 같습니다. 혹은 작변이라고 그래요. 작변, 즉 변란을 일으켰다 이런 말인데 민란이나 작변이나 저는 사실 같습니다. 근데 민란과 또 어느 일부의 사람은 혁명이라고도 해요. 혁명.
근데 민란과 혁명은 어떻게 다르냐? 민란은 어떤 그 한 지역에서 일어나고 끝였어요. 혁명은 여러 지역으로 확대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민란은 지향하는 바의 어떤 미래에 대한 세계나 이런 목표가 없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혁명은 지향하는 바의 세계관이 분명합니다. 따라서 민란에서는 아무런 문서들이 나오질 못해요. 거기에 비해서 혁명은 창의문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와요. 앞으로 이러한 세상을 우리는 꿈꾸고 이런 세상을 이끌고 이런 세상을 만들겠다. 이럼으로써 어떤 당시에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고 백성들을 고취시킬 수 있는 그와 같은 격문을 내놓고 이렇게 하는 것이 혁명입니다. 동학혁명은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 영해에서의 난은 그러한 것도 하지 못하고 영해 한 지역에서 끝났습니다. 아, 더군다나 혁명이라는 혁, 혁이란 말은 명은 천명인데 천명을 새롭게 바꾼다는 이런 뜻이에요. 혁이라는 것이 우리가 흔히 가죽 혁자라 이렇게 말하는데 가죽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가죽 피자와 가죽 혁자가 있어요. 가죽 피는 짐승의 그냥 껍질을 피라 그래요. 그래서 거기에는 그 살가죽도 묻어, 묻어 있고 그리고 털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것을 전부 무두질을 하고 다듬고 삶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쓸 수 있는 구두를 만든다거나 혹은 허리띠를 만든다거나 할 수 있는 그러한 가죽으로 만든 것을 혁이라 그래요. 즉 피가 혁이 되려면은 가죽 피가 가죽 혁이 되려면 완전히 새로운 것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혁은 바꾼다는 뜻을 가졌습니다. 새로운 것으로 바꾼다 이런 얘기죠. 요새 흔히 삼일 독립 만세 운동이 아니라 삼일 혁명이라고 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거기에도 또 일리가 있어요. 삼일 혁명으로 인해서 뭐가 세워졌습니까? 그런 임시정부가 세워졌잖아요. 임시정부는 그 공화정입니다. 그러면 그전에는 어떤 왕도 정치예요. 왕도 정치에서 공화정으로 완전히 탈바꿈하는 그런 계기를 이룬 것이 삼일 혁명이었다면 이것은 바로 혁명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런가 하면 그 개, 모든 백성이, 모든 민족이 거국적으로 동일하게 같이 했습니다. 그런 그 민주, 자유, 평등이 그 안에는 있고 어떤 그 왕정에서 공화정으로 바뀌는 그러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혁명이라고 하는 것이 옳다라는 주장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필제의 난은 어찌 본다면 이것은 혁명이라고 하기는 어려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듯이 한 지역에서 그쳐버렸고 미래에 대한 어떤 제시나 격문이나 창의문이나 이러한 것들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그럼 교주신원 운동이냐? 교주신원 운동은 동학교도들을 모으기 위한 명분에 불과했어요. 그 이후 어떤 그 관에서의 이 취조를 하는데 교주신원 운동에 한 글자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영해부를 점령한 이후에도 교주신원 운동에 관한 말은 한마디도 안 나왔습니다. 그걸 봐서는 이필제가 어떤 그 동학교도들을 모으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내걸은 거기 때문에 교주신원 운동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면이 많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백여인의 동학교도들이 바로 이렇듯 그 목숨을 내걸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희생이 됐습니다. 그들의 어떤 그 숭고한 뜻은 어떤 그 잘못된 세상을 한번 고쳐보려는 그러한 의도가 그 안에 담겨 있었지, 자신이 그것을 취해서 사리사욕으로 잘 살아보려는 생각이 있었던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한 것을 봐서 이것은 영의 의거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의로움을 가지고서 일어났던 것이다. 해서 의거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천팔백칠십일 년 이필제와 함께 동학교도들이 이 영해에서 일으켰던 바로 그 사건은 영해 의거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 이상으로 제 간단하나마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